오늘은 편재격에 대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재격에서 일간이라는 것은 아, 일간이라는 것은 이제 소유를 하기 위한 소유를 위한 어, 대항력이라고 해요. 대항력. 뭐 이 대항력 속에는 어, 방어력도 들어있고요. 뭐 공격력도 들어있고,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있겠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취하고자 하는 일간의 에, 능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이제 편재격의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이 취하고자 하는, 어, 그러니까 필요한 것을 취하고자 하는 어, 그 환경적 요건이 되는 거예요. 환경적 요건. 이제 재성이 있어야 이제 이렇게 소유를 이제 하려고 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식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 소유를 위한, 그렇죠. 소유물을 어, 갖기 위한, 요거는 그냥 능력이라고 하면 돼요. 능력. 요 능력은 어디서 나오죠? 근황한 일간에서 나오죠. 그리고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내가 취하고자 하는 소유물에 대한 어, 뭔가 조사, 정보, 어, 요런 것들을 이제 어, 수집하는 거예요. 관찰 능력, 관찰력이라고 해도 되고, 어, 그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 편재격에서는 이제 정재와는 다르게, 같은 재성이기는 하지만 어, 정재와 다른 점은 뭐냐 그러면, 정재는 돈을 벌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에요. 저 돈을 벌고자 하는 게 목적이지만 편재는 경영을 하고자 하는 어, 것이 목적이에요. 그것이 달라요. 그러니까 돈을 벌자는 것, 그러니까 재성은 돈이 다니는 길을 아는데, 정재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상황에 돈이 된다는 것을 아는 것이고, 편재라는 것은 현재 상황을 바꾸게 되면 어, 돈이 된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재의 사고방식은 정재보다가 한 단계 우세하기는 하지만 어, 실패율이 어, 정재보다 높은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어, 손해를 보기도 하죠. 어, 편재도 정재처럼 어, 취하는 편재가 있고요. 취함을 당하는 편재가 있어요. 요것도. 요것도 이제, 어, 그것에 대한 구분은 근황하냐, 근황하지 않느냐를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내가 취하는 편재라는 것은 식상을 부려서, 어, 재성을 이제 취하는 거예요. 일간이 뭐야, 아까 대항력이라고 했죠. 소유를 하기 위한 대항력이라고 했는데, 근황함으로 해서 이제 식신을 부려서, 어, 재성을 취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취하는 편재가 되려면 일단은 근황해야 돼요. 그래서 근황한 일간이 식신생재로 자기 능력을 발휘해서 주위에 있는 것들을 이제 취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취함을 당하는 편재는 뭘까요? 근황하지 않으면 주변에서 나를 취해가는 거죠. 그러면 근황하지 않으면 어, 재생살이 돼야 돼요. 재생살이. 그러니까 어, 정재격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남한테 쓰임을 당한, 근황하지 못해서 취함을 당하려면 어, 재생살이 돼야 돼요. 정재격은 재생관이 돼야 되듯이 어, 그래야 나를 취해가는 어, 사람이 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편재는 식신상관 중에서 이제 식신이 취하는 행위가 돼요. 그렇죠? 편재는 어, 식신이 취하는 거지 상관이 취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식신생재를 통해서 어, 사회활동을 하는 건데, 이 식신이기 때문에 자기 능력을 올곧게 사용해서 이득을 어, 취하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식신으로다가 어, 편재를 이제 취하게 되겠죠. 편재를 취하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편인을 만나야 되겠죠. 편인을 재화를 하게 되면은 이건 뭐냐 그러면 고정화 작업이라고 해요. 고정화 작업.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고정화가 되어 있으면 자기가 어, 노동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꾸준하게, 그렇죠? 꾸준하게 어, 수입이 어, 창출이 되겠죠. 그래서 고정화 작업을 통한 풍요라고 하면 돼요.
식신생재라고 하는 너의 부지런함을 편인이 인정을 한 거예요. 인정을. 식신, 식신생재 재극인을 하게 되면 어, 식신생재에 대한 부지런함을 시장에서 인정을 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고정화 작업이라고 하는 건 대개 이제 지적재산권, 안전자산권, 뭐 특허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요즘은 이제 플랫폼 사업도 이제 고정화 작업에 들어가요. 특허, 뭐 실용신안, 뭐 이런 거 있죠. 자기 브랜드, 뭐 국가 자격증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뭐예요? 고정화 작업 속에 포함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간이 근황하지 않으면 식, 어, 재생살을 해서 다른 사람한테 취함을 당해야 된다. 다른 사람에게 쓰임을 당해야 된다. 내가 취하려면은, 내가 재성을 취해 오려면 근황한 일간이 식신을 통해서 어, 취해 와야 되고, 그런 다음에 편인을 제화해야 고정화 작업을 이제 한다. 능력을 인정받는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편재격이 인성으로 왕하면, 인성으로 왕하면, 근황한 식신생재는 근황하다는 건 성실근면하게 일해야 되기 때문에 어, 대개 몸으로 때울 일이 많아요. 어, 근황한 식신생재 이런 몸으로 때울 일이 많은데, 인성으로 왕한 어, 편재격은 재극인을 해야 돼요. 재극인을 통해서 이제 머리를 쓰는 거예요. 작전을 쓰고, 어, 뭐 전략이라고 하면 되죠. 전략이라고 하면 되고요. 뭔가 전술 이런 걸 통해서 뭔가 이렇게 재테크적 요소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재테크적 요소. 이런 것들로 각종 이권에 개입한다. 이권을 어, 갖게 되는 거예요. 어, 편재라는 것도 이제 소유를 하기 위해서 어, 타협을 하죠. 타협. 타협이라는 것은 이제 합을 말하는 거예요. 어, 뭐 이제 정인과 어, 합을 하죠. 편재는 어, 정인과 어, 합을 하겠죠. 또 편재는 겁재와 합을 하겠죠. 또 겁재와 합을 하겠죠. 겁재와 합을 하죠. 요것이 이제 협력사업이라고 하는데, 타협이라고 하고 협력이라고 하는데, 편재와 정인이라고 하는 것은 요거는 이제 보면 뭐냐 그러면 틈새 시장을 공략한다는 거예요. 틈새 시장 공략을 통한 재테크예요. 재테크. 틈새 시장을 어, 공략한 재테크. 대개 이제 어, 잘 되는 분야의 틈새 시장을 공략한다고 보시면 돼요. 반대로 이제 정재도 이제 정인과 합, 저 편인과 합을 하는데, 요거는 뭐냐면 정재가 편인과 합을 하는 것은 남들이 주로 이제 잘못된 것들, 남들이 하다가 망한 것들을 이용한 틈새 공략은 정재와 편인이에요. 그러니까 편인, 정인, 정재, 편인 내 합을 이제 이용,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고 외워두셔야 돼요. 그리고 편재와 겁재, 요거는 이제 그 공동작업이라고 하는데, 공동작업이라고 하는데 겁재와 합을 하니까 이제 타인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겁재라고 하는 타인을 이용해서 이권에 개입하는 거예요. 타인을 이용한 이권 개입이에요. 요거는. 이건 타인을 이용한 이권 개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용어적 개념을 한번 어, 보게 되면, 편재격은 어, 백성들에게 필요하다면은 어, 편재잖아요. 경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고집하는 것이 있으면 안 돼요. 해오던 관습적인 거, 뭐 옛것 이런 것들을 정재처럼 정관처럼 고집해서는 안 되고요. 뭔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이롭다라고 하면은 바꿔줘야 돼요. 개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개혁과 혁신과 개방으로 어, 교류하는 정신을 가졌어요. 편재는.
정재는 어, 아버지인 정관을, 그렇죠? 자식인 정재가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것을 따르는 보조정신의 재생관이에요. 정재가 재생관 한다는 것은. 대개 이제 재성은 부계혈통에 들어가요. 편재든 정재든 부계혈통에 들어가는데, 육신 중에서 자기가 직접 개척해서 만들어내는 권력적인 것으로서 이제 관과 재성, 그러니까 관이라고 하는 어, 이거는 제도를 말하는 거야. 관이라고 하는 제도를 말하는 것이고요. 어, 여기에서 이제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이거는 권력이 되는 거예요. 권력. 그래서 재생살이 됨으로 해서, 요건 이제, 요게 이제 편재니까 요거는 이제 살이라고 합시다. 어, 그래서 이제 재생살이 됨으로 해서, 어, 영역 확장, 영역 확장, 그리고 통치력을 얻게 되는 거예요. 통치력을 얻게 되는 거예요. 대개 이제 이렇게 재생살된 사주들이 가정에는 등한시하고 바깥 일하기에 항상 이제 바쁘다가 보니까 남편으로서는 어, 적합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도와 어, 권력이 합쳐서 이제 통치력을 갖게 되는 거죠. 이번에 어, 투표를 하는 게 뭐예요? 그게 재생살을 받은, 받아서 비견을 재화하는 과정이에요. 재생살이라고 하는 명분, 권력을 어, 내가 취하려면 재생살을 통해서 어, 한 사람을 이제 한 사람만 뽑히고 나머지 이제 제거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재생살, 어, 비견재화, 재생관, 어, 겁재재화 이렇게 나가 있죠. 그래서 어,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보면 요 이제 재주 제자가 있죠. 재주라는 게 있어요. 재주. 그렇죠? 그러니까 요 재주가 변해서 요 재주가 변해서 어, 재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요, 요게 이제 붙었다는 말은 요게 뭐냐 그러면 재주가 뛰어나다는 뜻이에요. 재주. 재주가 뛰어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붙어 있는 요, 요거 있죠. 요거. 요게 조개 패자라고 하는데, 조개 패자라고 하는데 요것이 이제, 어, 재물을 상징해요. 재물을 상징하는데 옛날에는 이걸 가지고 이제 배급권이라고 했어요. 배급권.
어, 생존권이라고도 했죠. 어, 옛날에 어, 이제 신라, 뭐 고구려 이럴 때 고추가라고 해서 왕족들이나 이제 귀족들의 이제 살아가는 시대에서 대개 이제 그 소술대문이라고 해서 권위를 상징하고, 그렇죠? 넓은 땅을 관장하는 어떤 영주나 장주 등이 이제 뭐냐 그러면 이 패, 이걸 가지고 어, 사람들한테 이렇게 나눠졌어요. 그게 이제 어, 배급권, 생존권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 여기에서 이제 재물을 이제 모으는 재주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요게 요렇게 이제 된 거예요. 그래서 피라미드 구조에서 어, 이렇게 그 요것들은 뭐예요? 상위 구조에 어, 속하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영역 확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두려움도 없고, 또 편재라는 것은 만족을 몰라서, 만족을 할 줄 몰라서 어, 실패할 확률이 크다. 그리고 굴욕적인 삶을 절대 살지 않겠다는 의협심을 가진 인품을 지닌다. 어, 편재에 대한 어떤 그, 어, 해설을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편재는 어, 건립자예요. 건립자. 뭔가를 세우는 사람이에요. 건립한다. 그렇죠? 이렇게 건립하는 거예요. 편재는 건립하고 정재는 건립한 것에서 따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편재를 이제 대지도자상 이런다고 해요. 대지도자상. 상이라고 하죠. 대지도자상. <clears throat> 그래서 편재는 독재성을 가지고는 있지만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기여를 하는 어, 사회 환원주의자로 이제 되어 있어요. 그렇게 베풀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항상 편재는 이 백성들의 굶주림이 보이는데 정재는 뭐예요? 자기, 자기 자신의 굶주림만 보일 뿐이에요. 그게 이제 편재와 정재의 차이예요.